자신이 남들보다 빨리 늙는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안 좋은 생활습관 때문일까요? 오히려 빨리 늙는 원인은 다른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노화를 가속하는 원인은 당분입니다. 당분은 혈관을 타고 흘러 피부 콜라겐의 단백질 구조를 깨뜨립니다. 콜라겐이 망가진 피부는 점차 탄력이 저하되고 건조해지며 심지어 당분이 약기한 대사작용 저하로 인해 피부에 기미가 생기기도 합니다. 피부당화가 시작되면 원래대로 되돌리기 힘들뿐더러 급속도로 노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피부를 위해서 단 음식을 자제하고 당지수와 당부아지수가 낮은 현미밥, 아보카도, 양배추, 해조류 등등의 음식들을 골고루 섭취해야 하며 피부의 보습과 탄력에 도움을 주는 스킨케어로 꾸준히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피부당화를 막기 위한 스킨케어는 화장품의 성분이 중요한데 당부아지수가 낮은 해조류를 주원료로 만들어 피부의 당화를 케어할 때 사용하기 좋은 시위도우가닉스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조류의 피토케미컬 성분들이 피부당화를 억제하며 알긴산, 후코이단 성분이 피부 보습과 탄력 케어에 도움을 줍니다. 지성 피부는 여러 겹 레이어링해서 바르고 건성 피부는 오일에 섞어서 듬뿍 발라주면 좋습니다. 피부를 위해 당분보다 건강한 성분으로 하루를 채워보는 것은 어떨까요?